번개의 호흡 제일 현 평력 일성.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만화에서 자주 카타나를 보아왔습니다.
비천어검류 천상용섬! 비천어검류 쌍용섬!
주먹이 잘 안 들어가네요. <laughs>
검이 나와 더 대화하고 싶은가 보군. 뗐으면 못 써.
검도인이라면 과연 카타나를 다룰 수 있을까요? 카타나는 죽도보다 십 센티미터 이상 짧으며 무게는 두 배 이상입니다. 검도에서의 기술들이 과연 쓸모가 있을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코하.
코하.
코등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도장이 아니라 오랜만에 해를 쏠 수 있는 바깥으로 나왔어요.
자, 해가 별로 없습니다.
이것은 바로 동작대교, 이것이 바로 동작대교 아래입니다.
<laughs> 아침에 짱짱했는데 그렇습니다. 저희 누굴 만나러 왔죠?
저희는 지금
차차차. <laughs>
김상윤 선생님이십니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오!
칼부터.
오!
예, 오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어?
오늘은 제가 이렇게 삼도류를 들고 왔습니다.
와, 멋있다.
예.
오.
제가 근데 고류도 아는 분한테 그냥 수박 겉핥기로 배우고, 제가 카타나에 대해 좀 알긴 하지만 카타나를 잘하는 건 아니잖아요.
아,
뭐 딱히 따로 수련하지도 않고, 그래서 또 전문가를 저희가 또 모셔왔습니다. 저희 세키로자, 세키로자 나와주십시오.
어? 세키로자. 와!
오른쪽 보면은 북진 일도류랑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어때?
아,
죽도 아닌 카타나로 빠른 머리 하니까
더럽게 힘드네.
<laughs>
<laughs>
마이크가 되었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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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laughs> 잘한다! <laughs>
지금 예, 맞아요. 이거는
오, 오!
<laughs>
와,
날 좋아한다고. 아, 상윤 씨 오늘 정말 많은 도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우, 저야말로 영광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저희가 영광이죠.
항상 어, 저희 진짜 이렇게 항상 오면은 많은 분들 수련하고 계신데 진짜 이 열정에 항상 감동을 받고 가는, 네.
그러니까 진짜로 지금 엔간한 검도장보다도 인원이 많습니다.
주말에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지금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수련하시는 거예요?
아르마,
어, 두 시부터 여덟 시까지?
와,
와, 여섯 시간이요? <laughs>
예.
이건 너무한
죽도 말고 카타나에 대한 열망이 있으신 검도인 분들이 많이 계세요. 제 유튜브에도 되게 문의하시는 분들 많으시고 그런 분들은 교류하러 방문하셔도 좋, 좋으니까 저희가 검도 선수분도 가끔 놀러 오시고 검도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오세요.
네. 네.
여기 인재풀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니까요.
네, 그래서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이렇게 방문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도 더 떡상할 저희 김상윤 씨랑 같이 더 떡상하고 싶은 저희 Hogucouple <laughs> 채널이었습니다.
<laughs>
호바!
자, 감사합니다. 나그네 켄신.
그렇다.
그대 영, 영날검을 그렇게 쥐고 있으면 어떻게 베이잖아. <laughs> 영날, 영날검.
이렇게 드는 것인가?
<laughs>
나도 아직 잘 모르겠고.
옷이 빨강색인 이유가.